주님께서 주시는 오늘의 말씀 골로새서 3장 2절과 3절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믿음 생활에서 가장 실제적인 문제가 뭘까요? 빛의 자녀가 어두운 세상 속에 살아가는 것 아닐까요? 알게 모르게 세상의 영향을 받는 현실이죠. 그래서 빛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는 일이 중요합니다. 에베소서 5장에 말씀하죠. 빛 안에 거하라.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왜냐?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기 때문이다. 이 위의 것과 땅의 것의 비교가 뭘까요? 한마디로 빛과 어둠이죠. 오늘은 이것을 하늘의 가치와 땅의 가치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좀 알기 쉽게 표현해서 절대 가치와 비교 가치로 여러분과 나누기 원합니다. 사람이면 누구나 가치를 따라 살아갑니다. 가질 가치가 있어야 가지고 또 일할 가치가 있어야 일하죠. 먹을 가치가 있어야 먹습니다. 없으면 버리죠. 그런데 문제는 가치의 그 기준입니다. 물론 공통적인 기준도 있지만 사람마다 취향과 또 원함과 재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기준도 제각기예요. 중요한 점은 참가치냐 헛가치냐를 분별할 수 있는가 하는 점이죠. 사람들 공통된 인식이 뭘까요? 한 번뿐인 삶이다. 가질 수 있는 대로 가지고 누릴 수 있는 대로 누려야 한다. 원 없이 살아야 한다는 그런 바탕으로 살죠. 그게 세상 사람들만입니까? 믿는 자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럴까요? 참 가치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 참 가치라는 것이 절대 가치죠. 믿으면서도 세상 사람들과 같은 가치 기준이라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기준이 뭐예요? 상대적인 비교 가치입니다. 크리스찬들의 삶이 바로 되기가 어려운 근본 이유가 거기 있지 않을까요? 이 참 가치를 모른다는 것, 이 실제 모르기보다 어디서 그 가치를 찾는지의 문제죠. 믿으면서도 세상 속에서 또 사람들 속에서 가치를 찾는다면 찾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기준인지 세상이나 사람 기준인지의 문제죠. 근본적으로는 그것이 우리의 그 됨됨과 다른 길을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아무리 가져도 또 아무리 올라가도 아무리 이루어도 채워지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동물들은 어때요? 우리가 동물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인 때문입니다. 그 가치라는 것 자체를 의식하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안에서 가치를 찾아야 마땅하지 않아요? 그런데 위를 보지 않고 땅만 본다는 거죠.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이 참가치, 절대가치는 하나님 안에서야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야 깨우칩니다. 그런데 믿어도 가치 기준이 새로워지지 않고 그대로라면 어때요? 세상이나 사람의 가치 기준. 그래서 세상과 사람에 매이는 거죠. 그게 많은 크리스찬들의 현실 아닌가요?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서 그 현실을 보면서 강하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도 귀히 여겼던 것을 하루아침에 내려놓은 경험 혹시 있나요? 사람들의 예를 보세요. 평생 모아놓은 재산을 기부한다든지, 어렵게 올라간 지위를 포기한다든지, 도시 생활에서 시골로 내려가서 산다든지, 또 삶의 목표를 내려놓고 주께 헌신하는 일도 그렇죠. 가치가 가장 근본이란 진리, 그 진리를 깨우침만으로도 자유합니다. 그러니까 귀하게 여겼던 것을 내려놓는 거죠. 거기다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가치를 찾는다면 더더욱 자유하죠. 오늘 말씀의 후반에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이 생명은 목숨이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 영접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 생명이 하나님 안에 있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 얻어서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게 된 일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이 생명에 대해서 깨우치는 거예요. 믿는 근본은 이 땅에서 잘되고 천국에서 잘되고 그게 아니죠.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을 얻는 것이고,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완전한 변화입니다. 목숨에서 생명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비교가치에서 절대가치로 바뀌는 거죠. 여러분, 가치 기준이 어느 쪽이에요? 내 목숨입니까? 하나님의 생명입니까? 땅입니까? 하늘입니까? 세상 영예인가요? 영원한 영광인가요? 육신입니까? 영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주신 생명을 참으로 귀하게 받아서 소중히 간직한다면 결코 매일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에서 자유합니다. 염려 불안이라는 게 없어요. 늘 평안하고 지치고 낙담한다는 것이 없습니다. 늘 힘이 솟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절대가치와 비교가치의 차이입니다. 이거 추상이나 개념이 아닙니다. 창공 높이 날면서 세상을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세상이나 사람, 물질이나 명예 결코 매이지 않습니다. 사탄도 어쩌지 못하는 자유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빛 안에서 잘 돌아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도 육신마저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생명이 곧 영생이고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생명만이 절대가치이고 참 소망이죠. 하나님께 있는 이 절대가치로 이 땅의 그 상대적인 비교 가치들 다 내려놓고 높이 높이 날아오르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참 가치라는 진심의 고백으로 위만 바라보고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